보라마을 동화TV 고양이 폴과 쥐 삼형제. 어느 집에 쥐를 잘 잡는 고양이 폴이 살고 있었어요. 폴은 쥐를 잡으면 마당에 늘어놓고 아주머니를 쳐다보았지요. 참 잘했어. 아주머니는 폴의 등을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었어요. 폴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따뜻한 햇볕 아래 누워 여유를 누렸지만 쥐들은 편한 날이 없었어요. 야옹 하는 작은 소리에도 쥐들의 심장은 콩닥콩닥 뛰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쥐들이 모두 모였어요. 제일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 쥐가 말했어요. 이렇게 숨어만 살 수는 없겠구나. 무슨 방법이라도 찾아야만 해. 그때 영리하고 씩씩한 청년 쥐 레오가 앞으로 나섰어요. 걱정 마세요. 우리 삼형제가 방법을 찾아볼게요. 레오 삼형제에게는 저마다 특별한 재주가 있었어요. 첫째 레오는 몸을 동그랗게 말아 굴러다니는 재주가 있었어요. 탁자 밑을 굴러다니면 잡기가 쉽지 않았어요. 둘째는 어떻게 하면 소리가 잘 나는지 알고 있는 쥐였어요. 셋째는 물건을 잘 이용하는 쥐였어요. 어느 날 폴이 다시 조용히 다가왔어요. 냐옹! 그 순간 레오 삼형제가 움직였어요. 먼저 첫째 레오가 탁자 밑으로 굴러 들어갔어요. 폴은 앞발을 쭉 뻗어 잡으려 했지만 잡힐 듯 잡히지 않아 점점 초조해졌어요. 그 사이 둘째는 냄비 뚜껑 위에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쨍그랑 쨍그랑 날카로운 소리가 집안 가득 울려 퍼졌지요. 폴은 너무 시끄러워 마루에 코를 박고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바로 그때 셋째 쥐가 테이블 위로 쪼르르 올라갔어요. 폴이 다가오길 기다렸다가 온 힘을 다해 물컵을 밀었어요. 차가운 물줄기가 폴의 얼굴로 쏟아졌어요. 영!
폴은 뒤로 훌쩍 물러났어요. 털이 축축하게 젖은 폴은 당황해서 한참 동안 멍하니 서 있었지요. 그날 이후로 폴은 예전처럼 함부로 쥐들을 쫓지 않았어요. 작다고 얕잡아봤더니 저 삼형제는 정말 무서운 녀석들이군. 쥐들도 무모하게 나서지 않았어요. 서로를 살피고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집안에는 다시 조용한 평화가 찾아왔답니다. 보라마을 동화TV 꼬마곰 베리의 벌집 대소동. 어느 깊은 숲속에 베리라는 곰이 살고 있었어요. 베리는 매일 아침 꿀을 먹는 것을 좋아했어요. 으, 오늘 아침에도 역시 꿀이지. 베리는 콧노래를 부르며 부엌으로 갔어요. 그리고 꿀단지를 꺼내 숟가락을 쑥 넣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어, 꿀이 없잖아. 베리는 눈을 크게 뜨고 단지를 흔들어 봤어요. 텅 하는 소리와 함께 꿀이 다 떨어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큰일이야. 시장에 가서 꿀을 사와야겠어. 베리는 지갑을 열어봤어요. 아이쿠, 지갑 안에는 짤랑 동전 한 개뿐이었어요. 에이구, 이 돈으로는 꿀을 살 수도 없겠어. 베리는 잠시 생각하더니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그래, 내가 직접 숲에 가서 꿀을 따오면 되잖아. 베리는 숲속으로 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나무에 매달린 커다란 벌집이 보였어요. 벌집 주변에서는 벌들이 윙윙거리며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고 있었지요. 베리는 벌집을 들여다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벌들이 꿀 찾으러 나가면 그때 따야지. 베리는 숨을 죽이고 기다렸어요. 윙, 윙. 벌들이 하나둘씩 숲속으로 날아갔어요. 지금이야! 베리는 조심조심 나무를 타고 올라갔어요. 벌집에 손을 뻗는 순간 갑자기 여왕벌이 나타났어요. 거기 누구야? 내 벌집을 건드리는 놈이 누구냐? 아! 베리가 놀라 소리치는 순간 여왕벌이 베리의 콧등을 확 쏘아버렸어요. 아, 따가워! 베리는 깜짝 놀라 나무에서 떨어지고 말았지요. 그때 마침 꿀을 찾으러 나갔던 벌들이 돌아와 베리를 발견했어요. 꿀을 훔쳐가나 봐.
도둑이다! 벌들이 베리를 향해 일제히 달려들었어요. 와! 베리는 혼비백산해서 전속력으로 도망쳤어요. 벌들은 베리의 뒤를 쫓아왔고 베리는 계곡을 발견하자마자 풍덩 하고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머리까지 푹 담그고는 속으로 중얼거렸지요. 제발 돌아가줘. 잠시 후 베리가 머리를 삐쭉 내밀었을 때 아직까지 남아있던 벌 한 마리가 베리의 뺨을 또 쏘고 말았어요. 아, 따가워! 베리는 물에서 뛰쳐나와 집으로 정신없이 달려갔어요. 집, 집에 도착한 베리는 문을 닫자마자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아이쿠, 베리의 코는 빨갛게 부어 있었고 뺨은 풍선처럼 빵빵해져 있었지요. 베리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끙끙 앓기 시작했어요. 꿀을 얻기는커녕 벌에 쏘이기만 했어. 베리는 창밖에 숲을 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벌들이 꿀 한 방울 모으기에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 깨달았어요. 베리는 속으로 중얼거렸지요. 벌들이 열심히 모은 꿀을 공짜로 가지려고 욕심을 부렸어. 그날 이후 베리는 꿀을 먹을 때마다 숲을 떠올렸지요. 그리고 꿀을 아주 조금씩 소중히 먹게 되었습니다.
보라마을 동화TV. 부자가 된 방구쟁이.
옛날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방귀를 잘 끼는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아이는 방귀가 너무 잘 나와서 걱정이 많았지요. 밤에 형제들과 나란히 누워 자고 있으면 어김없이 방귀가 나왔어요. 뽕! 형이 물었어요. 누구야? 막내 너니? 막내는 얼굴이 빨개져서 말했어요. 응, 나야, 형. 그리고 고개를 푹 숙였지요. 걸어갈 때도 방귀를 뀌었어요. 한 걸음, 두 걸음 걸을 때마다 삥, 뻥, 삥, 뻥 하고 방귀를 뀌었어요. 아이고, 어떡해. 뒤에 오는 사람이 다 듣겠네. 아이는 방귀가 나올 때마다 조마조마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는 감나무 아래에 서 있었어요. 하루 종일 꾹 참고 있던 방귀가 뱃속에서 부글부글 끓었지요. 으, 더는 못 참겠어. 그 순간 뻥 하고 방귀가 나왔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감나무에서 감들이 우두둑 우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아이는 깜짝 놀랐어요. 어, 내 방귀에 힘이 있잖아. 그날부터 아이는 알게 되었어요. 자기 방귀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그 무렵 임금님께서 온 나라에 방을 붙이셨어요. 특별한 재주가 있는 사람은 모두 성으로 오너라. 방귀쟁이 아이도 용기를 내어 임금님 앞에 나갔어요. 그래, 너는 무슨 재주가 있느냐? 임금님이 물으셨어요. 아이는 씩씩하게 말했어요. 저는 방귀를 잘 낍니다. 그냥 방귀가 아니에요. 아주 힘센 방귀입니다. 임금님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음, 그 재주를 어디에 쓰면 좋을지 생각해 보아야겠구나. 그때 마침 이웃나라에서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었어요. 임금님은 무릎을 탁 쳤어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그리고 방귀쟁이에게 말했어요. 너는 가서 대포처럼 힘찬 방귀를 뀌어 적들을 물리치거라. 방귀쟁이는 배에 힘을 주고 있는 힘껏 방귀를 참았어요. 그리고 적들을 향해 뻥, 뻥, 뻥 방귀를 뀌었어요. 산이 흔들리는 소리에 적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대포다! 도망쳐! 또 한 번 궁뎅이를 둘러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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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들은 혼비백산해서 뒤로 뒤로 달아났어요. 나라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어요. 임금님은 크게 기뻐하며 말했어요. 너희 재주로 나라를 지켰구나. 내가 큰 상을 내리겠다. 방귀쟁이는 큰 상을 받고 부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형제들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보라마을 동화TV. 함께하면 쉬워요. 악어 제빵사는 새로 들어온 하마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늘 화가 나 있었죠. 이 밀가루 반죽으로는 빵을 만들 수 없어. 악어는 하마를 혼냈답니다. 하마 조수는 속이 상했어요. 친절하게 가르쳐주면 나도 잘할 수 있는데. 하마를 믿지 못한 악어는 혼자서 많은 빵을 만들었어요. 힘들어도 내가 만들 수밖에. 하마는 투덜거렸어요. 빵을 사러 온 토끼와 다람쥐는 이 모습을 보고 당황했어요. 어, 가게 분위기가 이상해. 우리 다른 빵집으로 가자. 토끼와 다람쥐는 악어네 빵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악어는 하루 종일 바쁘고 하마 조수는 곁에서 지켜보는 날들이 계속되었답니다. 나도 빵을 만들고 싶은데. 하마는 점점 재미가 없어졌습니다. 토끼와 다람쥐는 곰돌이네 빵집으로 갔어요. 곰돌이네 빵집에서는 새로 들어온 너구리가 곰돌이를 돕고 있었어요. 하, 빵을 참 예쁘게 만들었구나. 곰돌이가 너구리를 칭찬했어요. 제빵사님이 잘 가르쳐 주셨잖아요. 너구리가 웃으며 말했어요. 너구리는 빵 만드는 일이 점점 즐거워졌어요. 칭찬을 받는다는 건 멋진 일이잖아요. 와, 빵들이 전부 맛있어 보인다. 곰돌이네 빵집에는 웃음이 넘쳤어요. 곰돌이와 너구리는 바빴지만 함께하니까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며칠 후 악어는 그만 몸살이 나고 말았어요. 열이 펄펄 끓고 몸은 무거웠어요. 악어는 그제서야 후회를 했답니다. 친절하게 가르쳐주면서 함께 일하는 건데 앞으로는 하마와 함께 사이좋게 빵을 만들어야지. 악어는 하마 얼굴을 떠올리며 다짐했어요. 서로 힘을 합치면 무슨 일이든 훨씬 쉬워진답니다.
보라마을 동화TV 다람쥐가 숨겨놓은 도토리. 숲속의 작은 다람쥐 토리는 아주 부지런해요. 곧 추운 겨울이 올 거야. 맛있는 먹이를 많이 모아야지. 토리는 바스락거리는 낙엽 사이를 다니며 둥글둥글한 도토리를 한가득 모았답니다. 토리는 땅을 쓱쓱 파서 도토리를 숨겼어요. 그리고 그 위를 빨간 단풍잎으로 덮어두었죠. 여기에 숨겼으니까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거야. 토리는 기분 좋게 꼬리를 살랑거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늘에서 하얀 눈이 소복소복 내려왔어요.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버렸지요. 토리는 따뜻한 잠자리에서 일어나 밖을 내다보았어요. 와, 온통 하얀색이야. 배가 고파진 토리는 도토리를 찾으러 밖으로 나왔어요. 하지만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빨간 단풍잎도 도토리를 숨긴 자리도 모두 하얀 눈 아래 숨어버렸어요. 어라? 내 도토리가 어디로 갔지? 토리는 여기저기 돌아다녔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어요. 토리는 그만 울상이 되어 주저앉고 말았어요. 겨울 내내 배가 고프면 어떡하지? 그때 커다란 사슴 로운이가 다가왔어요. 토리야, 왜 그렇게 슬픈 표정을 짓고 있니? 로운이가 다정하게 물었어요. 토리는 로운이에게 도토리를 잃어버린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로운이는 방긋 웃으며 말했어요. 걱정 마, 토리야. 내가 도와줄게. 로운이의 따뜻한 말에 토리는 조금 마음이 놓였어요.
곧이어 너구리 호두도 친구들을 찾아왔어요. 로운이가 호두에게 말했어요. 호두야, 토리가 도토리를 숨긴 곳을 잊어버렸대. 우리 같이 찾아보자. 호두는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당연하지. 내 솜씨를 보여줄게. 호두와 토리는 함께 눈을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이 근처였던 것 같아. 토리가 말하자 호두가 작은 앞발로 눈을 푹푹 파냈어요. 로운이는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봐 주었지요. 찾았다! 여기 도토리가 있어! 토리는 외쳤어요. 눈 아래 숨겨져 있던 토리의 보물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어요. 토리는 너무 기뻐서 깡충깡충 뛰었답니다. 우와, 로운아, 호두야, 정말 고마워. 토리는 친구들과 함께 찾은 도토리를 나누어 먹었어요. 눈 덮인 숲속이었지만 친구들과 함께하니 마음만은 무척 따뜻했답니다. 이제 토리는 겨울이 와도 무섭지 않아요. 사랑하는 친구들이 곁에 있으니까요.
보라마을 동화TV. 악어와 곰돌이의 빵집.
동물들이 사는 작은 마을이 있었어요. 마을 사거리에 빵집이 두 개 생겼어요. 한 빵집은 욕심 많은 악어의 빵집이에요. 다른 한 빵집은 착한 곰돌이의 빵집이에요. 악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돈을 많이 벌어야지. 곰돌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맛있는 빵을 만들어야지. 두 빵집은 시작부터 달랐어요. 악어는 값싼 밀가루와 재료로 빵을 많이 만들었어요. 아, 돈을 많이 벌어야지. 악어는 혼자 웃었어요. 곰돌이는 좋은 밀가루와 재료로 빵을 만들었어요. 맛있는 빵을 만들면 친구들이 좋아할 거야. 곰돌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악어는 생각했어요. 조금씩 공짜로 맛보게 해줄까? 어, 하지만 고개를 흔들었어요. 안 돼! 공짜로는 줄 수 없지. 악어는 빵을 봉지에 담았어요. 곰돌이는 빵을 조금씩 잘라 접시에 놓았어요. 맛을 봐야 알 수 있지. 두 빵집들은 점점 달라졌어요. 아침이 되었어요. 토끼와 친구들은 빵을 사러 갔어요. 먼저 악어의 빵집에 들어갔어요. 토끼가 물었어요. 조금 맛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악어는 화내며 말했죠. 안 돼! 친구들은 불친절한 악어에 실망하고 그냥 나왔어요.
토끼와 친구들은 맛있는 냄새를 따라 곰돌이 빵집으로 갔어요. 문을 열자 곰돌이가 웃으며 인사했어요. 어서 오렴. 친구들은 시식코너에 있는 빵을 조금씩 먹어봤어요. 와, 맛있어. 친구들은 방긋 웃었어요. 그날부터 동네에 소문이 퍼졌어요. 곰돌이 빵집이 맛있다, 맛있고 친절하대. 곰돌이 빵집은 손님들로 붐비기 시작했어요. 반면 악어의 빵집은 조용했어요. 친절한 마음으로 좋은 빵을 만든 곰돌이는 금방 부자가 되었답니다.
보라마을 동화TV. 산타를 도운 동물 친구들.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동물 친구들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받을 수 있잖아요. 나는 따뜻한 장갑을 받고 싶어. 산타 할아버지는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한 것을 분명 알고 계실 거야. 토끼가 웃으며 말했어요. 나는 맛있는 열매 꾸러미를 받고 싶은데 입안 가득 넣고 씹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다람쥐는 침을 꿀꺽 삼켰어요. 부엉이는 안경을 받고 싶었어요. 밤에도 잘 보이는 안경 말이에요. 어, 그런데 어쩌죠? 산타 할아버지가 그만 감기에 걸리고 말았어요. 크리스마스에 나눠줄 선물을 준비하느라 너무 힘이 드셨나 봐요. 산타 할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꼼짝도 하지 못하셨어요. 이 소식은 마을에도 전해졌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아프시대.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하지? 동물 친구들은 발을 동동 굴렀답니다. 안 되겠어. 산타 할아버지가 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드리자. 동물 친구들은 저마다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토끼는 당근을 많이 넣고 스프를 만들었어요. 이 스프를 드시면 기운이 나실 거야. 토끼가 말했어요. 나는 포근하게 덮을 수 있는 담요를 준비할게. 다람쥐는 담요를 구해와 산타 할아버지를 덮어드렸어요. 나는 시원한 물수건을 준비할게. 부엉이는 수건을 들고 가까운 연못으로 날아갔어요. 물을 적셔 산타 할아버지 이마에 올려놓았어요. 고맙구나. 산타 할아버지는 감동했어요. 동물 친구들의 보살핌 덕분에 산타 할아버지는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이 다 나았어요. 이제 거뜬한걸? 산타 할아버지는 잠옷을 벗고 산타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루돌프를 불렀어요. 루돌프야, 이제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러 가자꾸나. 하하하. 산타 할아버지의 웃음소리가 동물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동물 친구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기뻐했어요.
크리스마스 밤 모두는 선물을 받았어요. 올해 크리스마스는 정말 행복했어. 선물도 기쁘지만 아픈 산타 할아버지를 도울 수 있었잖아. 토끼의 말에 동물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픈 가족과 이웃을 돕는 어린이는 착한 아이랍니다. 보라마을 동화TV 아리공주와 소년 바우. 아주 먼 옛날 아리공주라는 예쁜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아리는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어느 날 그 모습을 질투하던 마녀가 아리공주에게 무서운 마법을 걸었어요. 너는 개구리가 되어 아무에게도 사랑받지 못한 채 살게 될 것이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아리공주는 작은 개구리로 변하고 말았어요. 그 뒤로 아리는 깊은 숲 연못에서 혼자 지내게 되었어요. 아리는 너무 슬퍼 연못가에서 개굴 개굴 하고 울었답니다. 한편 숲 가까운 마을에는 바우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바우는 할머니와 둘이 살며 항상 할머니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씨 착한 아이였지요. 산에서 땔감과 약초를 캐서 장에 내다 팔며 가난하게 살았어요. 어느 날 바우는 산으로 가며 혼잣말을 했어요. 오늘은 꼭 귀한 약초를 찾고 말 거야. 바우는 아픈 할머니를 위해 좋은 약초가 필요했거든요. 산속을 한창 헤매던 끝에 바우는 마침내 빨간 열매가 달린 귀한 약초를 발견했어요. 산신령님, 고맙습니다. 바우는 뛸 듯이 기뻤어요. 약초를 캐고 산을 내려오던 바우는 연못가에 있는 큰 나무 아래 앉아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때 연못에서 개구리 한 마리가 폴짝 뛰어나와 바우 곁으로 다가왔어요. 어? 너 혼자니? 심심했겠다. 바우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그날부터 바우와 개구리는 자주 만나 함께 놀았어요. 어느 날 장난을 치다 보니 바우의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하고 소리가 났어요. 그 소리가 재밌었는지 개구리는 깔깔 웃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개구리의 몸이 은은하게 빛나더니 아리공주로 변해갔어요. 개구리는 바우와 함께 마음껏 웃는 그 순간 마법이 풀린 거예요. 고마워 바우야. 네 덕분에 다시 사람이 될 수 있었어. 아리공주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날 이후 아리공주와 바우는 서로를 아끼는 소중한 친구로 지냈답니다. 보라마을 동화TV 애착 인형 루루. 소미에게는 애착 인형 루루가 있었어요. 루루는 소미의 가장 친한 친구였지요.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고 놀이할 때도 늘 함께였어요. 루루야! 소미는 루루를 꼭 안고 있으면 기분이 좋았어요. 어느 날 소미는 엄마와 함께 백화점에 갔어요. 물론 루루도 함께였지요. 백화점에서 소미는 예쁜 빨간 구두를 샀어요. 달콤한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그때였어요. 소미는 갑자기 허전한 느낌이 들었어요. 아, 루루가 없어. 소미는 깜짝 놀랐어요. 엄마와 함께 루루를 찾아다녔어요. 구두 가게, 아이스크림 가게, 엘리베이터 앞까지요. 하지만 어디에도 루루는 보이지 않았어요. 루루 없이 집에 가야 할 생각을 하니 소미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엄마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그래도 우리 한 군데 더 가보자. 백화점 분실물 센터로. 백화점 안쪽 조용한 곳에 분실물 센터가 있었어요. 그곳에서 루루가 소미를 기다리고 있었지요. 루루야! 소미는 루루를 꼭 안고 얼굴을 묻었어요. 루루는 언제나 소미 곁에 있는 아주 소중한 친구예요. 보라마을 동화TV 늑대 루미의 겨울놀이. 동물 마을에 함박눈이 내렸어요. 동물 친구들이 밖으로 나와 재미있게 뛰어놀았어요. 눈사람도 만들고 썰매도 타며 즐겁게 놀았어요. 하지만 게으름뱅이 늑대 루미는 아직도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으, 겨울에는 침대 밖으로 나가기 싫어. 늑대는 이불을 뒤집어 쓰며 말했어요.
그때 토끼와 다람쥐가 늑대를 찾아왔어요. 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자 늑대는 귀찮은 듯 어슬렁거리며 문을 열었어요. 루미야, 같이 놀자. 밖에서 놀면 재미있어. 친구들이 말했어요. 하지만 루미는 나가기 싫었어요. 싫어. 나는 따뜻한 집에 있을 거야. 루미는 다시 침대로 올라가 혼자서 놀았어요. 아, 근데 혼자서 노니까 심심하다. 루미는 창밖을 내다봤어요. 동물 친구들이 재미있게 놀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루미는 갑자기 친구들과 놀고 싶어졌어요. 루미는 외투를 입고 밖으로 나왔어요. 하지만 조금 망설여졌어요. 아까는 싫다고 했는데 나랑 다시 놀아줄까? 하며 속으로 걱정을 했어요. 친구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잘 몰랐어요. 루미는 눈을 뭉쳐 친구들에게 휙 던졌어요. 아주 세게 말이죠. 아야, 너 왜 이렇게 세게 던지니? 눈에 맞은 친구들이 몹시 기분이 나빴어요. 미안해, 장난이었어. 늑대 루미는 사과를 했어요. 사실은 내가 친구들과 잘 놀아보지를 않았거든? 하고 고개를 푹 숙였어요. 루미는 친구들과 어떻게 노는지 잘 몰랐답니다. 그때 마음씨 착한 토끼가 나섰어요. 괜찮아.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잖아. 이리 와서 함께 놀자. 토끼가 루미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그날 늑대는 친구들과 신나게 놀았어요. 뛰어다니다 보니 하나도 춥지 않았어요. 정말 재미있는 하루였답니다. 친구는 소중한 것이에요.